나.
나 쇼미더머니에 나가서.
레.
레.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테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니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거 말고 IQ 테스트나 심리 테스트 같은 거요. 이런 테스트들을 받아보면 뭔가 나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는 듯한 느낌도 들고, 와, 맞아. 어쩐지 그렇더라 하며 공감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전문적인 기관에서 받는 게 아닌 이상 대부분은 심심풀이로 하는 것에 불과하긴 한데요. 그런데 단순히 재미삼아 해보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철석같이 믿었던 테스트들이 있다고 하죠. 오늘은 한국인의 98.7%가 믿었던 테스트 TOP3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3위 바이오리듬. 아침에 눈을 떴는데 뭔가 오늘따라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필이면 오늘은 중요한 시험이 있는 날인데 분명 쌩쌩했던 어제의 날을 생각하며 아, 오늘 몸 안 좋은 걸 미리 알았더라면 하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이런 사람들을 완벽하게 만족시켜줬던 바이오리듬은 순식간에 엄청난 인기를 얻었죠. 모든 사람은 태어난 날짜에 따라서 신체, 감성, 지성의 세 가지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 에너지들이 각각 파동을 그리며 위아래로 움직인다는 바이오리듬. 이 테스트를 활용하면 누구든지 자신의 컨디션을 손쉽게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1906년 독일의 의사 빌헬름 플리스가 처음 만들어냈던 이 이론은 이후 오스트리아의 알프레드 텔처와 미국의 조지 톰슨에 의해 우리가 아는 형태로 완성되었는데요. 바이오리듬이 한국에 미쳤던 영향은 그야말로 어마어마했죠. 1985년 도로교통안전협회에서 운전자들에게 무료로 바이오리듬 주기표를 배부해주는가 하면 원자력 발전소 등 위험성이 많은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바이오리듬을 사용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닌데요. 무려 대한민국 공군에서도 최근까지 바이오리듬을 활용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바이오리듬은 전혀 근거 없는 유사과학, 도시전설에 불과했습니다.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했는데요. 태어난 날짜에 따라서 새 에너지의 파동이 결정되는 바이오리듬의 특성상 당연하게도 같은 날짜에 태어난 사람들은 모두 다 같은 바이오리듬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죠. 심지어 새벽 1시에 태어난 사람과 밤 11시에 태어난 사람은 태어난 시간이 22시간이나 차이가 나는데도 바이오리듬이 같고, 밤 11시에 태어난 사람과 다음날 새벽 1시에 태어난 사람은 태어난 시간이 불과 2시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바이오리듬이 다릅니다. 심지어 바이오리듬이 0, 0, 0이 되면 죽는다는 말까지 있었으니 같은 날 태어난 사람은 죽는 날도 같다는 건가요? 하지만 당시에는 이런 의문보다 바이오리듬에 대한 믿음이 더 압도적이었고 신문에서도 진지하게 월드컵 출전 선수들의 바이오리듬을 다룰 정도였다고 하죠. 아무리 옆에서 그거 유사과학이야 믿지마 라고 소리쳐도 소용이 없을 정도로 승승장구하던 바이오리듬은 새롭게 등장한 테스트에 밀려 서서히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2위 혈액형 성격설. 나는 A형이라서 소심해. 나는 AB형이라서 천재야. 혜성처럼 등장한 혈액형 성격론은 바이오리듬을 밀어내며 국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친구들끼리 서로 혈액형을 바탕으로 성격을 단정짓는 것은 물론 회사에서도 입사할 때 혈액형을 물어볼 정도였죠. 혈액형 성격론을 다룬 네이버 웹툰 혈액형에 관한 간단한 고찰은 그 인기에 힘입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기까지 했는데요. 지금은 꽤나 사그라들었음에도 불구하고 2021년 한국 리서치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직까지도 한국인의 56%가 혈액형 성격론을 믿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 근거 없는 유사과학에 불과했다고 하죠. 과학적으로 혈액형과 성격의 상관관계는 전혀 증명되지 않았고 실제 500종류가 넘는 인간의 혈액형을 고작 4가지의 혈액형으로 뭉뚱그려 나눠 분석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혈액형 성격론은 전 세계에서 한국과 일본만 믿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일본과 대한민국처럼 4가지의 혈액형 종류가 고루 분포하고 있는 나라는 그리 많지 않기 때문. 예를 들어 미국은 A형이 40%, O형이 45%고 프랑스는 A형이 44%, O형이 42%로 대부분의 사람이 A형이거나 O형이죠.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의 절반가량이 똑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는 셈이니 아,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던 것인데요. 게다가 이렇게 타고난 것으로 사람의 성향을 정하는 것은 사람 간의 우열이 정해져 있다고 믿는 우생학과도 통하는 부분이 있으니 더더욱 믿고 따르면 안 되겠죠? 하지만 O형이 모기에 잘 물린다든지 A형이 코로나에 더 취약하다든지 하는 혈액형끼리의 신체적 차이는 근거가 있는 말이라고 하니 근거 없는 성격 차이보다 이런 것들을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위 MBTI, 마이어스 브릭스 유형지표, 줄여서 MBTI라고 부르는 이 성격 테스트는 2020년 들어 대중들에게 알려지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무려 16가지의 성격 유형을 제시하는 MBTI는 순식간에 혈액형 성격론의 자리를 대체했죠. 그야말로 근거 없는 유사과학에 가까웠던 앞의 두 가지와 다르게 복잡한 테스트와 많은 유형을 보여주는 덕분에 MBTI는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받고 있습니다. 수많은 문항들에 하나하나 답변하다 보면 제대로 된 성격 검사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여지껏 MBTI 검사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 다 거짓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터넷에서 제공하는 무료 MBTI 테스트를 했지만 사실 대한민국에서는 오직 마이어스 브릭스 재단과 한국 MBTI 연구소 등에서 제공하는 MBTI 검사가 정식 검사입니다. 그 때문에 이들은 저작권 분쟁을 피하기 위해 성격 유형 검사 등으로 이름을 에둘러 말하고 있죠. 게다가 이런 무료 테스트는 상당히 간추려진 검사 문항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크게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검증되지 않은 심리검사 방식을 섞어두어 진짜 MBTI는 거리가 멀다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사이트는 영어로 되어 있는 문항들을 한국어로 번역하며 생기는 문제도 있죠. 심리검사의 특성상 단어 하나하나까지 정확하게 번역해야 하는데 무료 테스트는 미묘한 단어들까지 완전하게 번역하지는 못했는데요. 실제로 영어로 테스트했을 때와 한국어로 테스트했을 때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MBTI 검사 자체가 신뢰할 수 없는 유사과학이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실제 정식 검사는 문항 개수부터 차이가 나는 데다 정확도 역시 크게 차이가 나며 전문가의 해석 역시 덧붙여 준다고 하죠. 정식 검사는 청소년 상담센터, 사회복지관 등 여러 곳에서 손쉽게 받아볼 수 있는데 만약 학생이라면 현재 재학 중인 학교의 상담센터에서 무료로 검사를 받아볼 수도 있다고 하죠. 저도 인터넷에서 간단하게 MBTI 검사를 했었는데 이게 가짜였다니. 저는 가치관이 약간 뚜렷한 ENTP라서 그런지 좀 못 믿겠네요. 전 국민이 깜빡 속아 넘어갔던 테스트들, 이러한 테스트들이 언뜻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일반적인 특징을 제시하면 이거 내 이야기인데? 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을 바넘 효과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종종 잘 풀리지 않는 일에 짜증을 낼 때가 있다 라던가 나는 비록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능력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라는 말을 듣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게 되죠. 설령 다 유사 과학이었다고 해도 친구들과 가볍게 심심풀이로 즐기기에는 오늘 소개해드렸던 것만큼 좋은 게 없으니 정확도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재미로 하자고요. 재미로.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